나왔어. 뚫채. 자, 온다. 뚫채, 뚫채. 뚫채, 뚫채, 뚫채. 또, 빨리 또. 오케이.
인증샷? 고기가 있는데 말이 많네요. 세 번 던지면 바로 나오네.
자,
고기 안 보여요.
그게 안 보여?
됐다.
오케이.
나이스.
새끼 쇼파이트가 나길래. 아, 던져봐, 이제. 어딘 줄 알았지? 어? 드랙 조절해놓고
얼마나 풀어요?
쭉 내가 약간 힘들게 당길 정도로 하면 돼. 그러면 턱 걸리면 그 다음부터는 저 드랙을 살짝 살짝씩 감으면서 하면 돼. 역시 바깥쪽으로 붙어있네. 저기 저 바깥여에 붙어, 바깥여 바깥으로 한 일 미터, 이 미터. 어, 지금 농어가 숭어가 떠 있다, 그 위에. 처음엔 바이트 받다 빠졌는데. 잡았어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좋아. 계속 감어, 계속 감어. 드랙 조절하면서 감어. 드랙 조절하면서 감어. 오케이. 그거 빠지면 다 도망가.
빠져주세요, 빠져.
아?
빠져주세요.
아이, 계속 감아야 돼, 계속. 자, 내가 먼저 던질게. 왔다. 왔어. 오케이. 왔어. 오케이. 왔어. 빨리 감어. 빨리, 빨리 감어. 빨리, 빨리 감고 뜰채 준비.
오케이. 아싸, 손맛 죽인다. 오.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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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온다, 온다, 온다. 이렇게 딱 준비하기가 있다가 고기가 딱 오면 대가리가 딱 타이밍이 떠 싶으면 팍 집어넣어.
네.
아니, 서고 있다가 팍 집어넣어서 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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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이씨. 오케이, 너 또 터진다 하면 욕먹어. 오케이?
네.
얘가 고기가 쑥 오는 느낌 있잖아.
네.
그러면 그거 보고 요렇게 물에 딱 대가 있다가 탁 대가리를 집어넣는 거야.
네. 아, 갑자기 점프해갖고. 어, 뭐야.
두 손으로 딱 고생하고 있어야 돼, 이렇게. 여기 지금 많아. 여기. 너 보말 지는 데 있지? 저 앞에. 또 왔다. 또 왔어. 아싸. 또 왔어. 자, 어, 또, 또 산다. 두 손으로 쭉 넣어. 자, 오케이. 그렇지. <laughs> 오늘 속도를 봐야지. 다 왔어? 오케이.
<laughs> 나 진짜. 아이고. 긴장해가지고, 지금.
야, 그 자리 딱 던져봐. 그 자리 넣으면 정확하게 나와.
네.
딱 있는 자리야. 야. 자, 자, 자. 영상 찍고 있어. 세 마리.